역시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. <laughs> 제가 지금 공방에 집에서부터 걸어가 보고 있는 중이거든요. 가끔 가끔 한 번씩 걸어서 가는데 최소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를 걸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게 여정이 만만치 않아서 웬만하면 잘 못 걸어가는데 오늘 또 택시 잡기는 조금 애매하고 그래서 바람이나 쐴 겸 슬슬 걸어가 볼까 하면서 이제 가보고 있는데 맨날 저쪽 길을 이렇게 삥 돌아서 저 길만 있는 줄 알고 다녔거든요. 근데 혹시나 조금 질러서 갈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간파를 해보자 해서 지금 요 눈길로 사이로 들어왔는데 확실히 지금 원래대로였으면 저 어딘가에서 지금 이미 곧 모퉁이를 돌고 있을 텐데 질러왔더니 금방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이 확실히 줄어들 것 같아서 역시 사람은 머리를 써야 되는구나. <laughs> 가다가 박스 하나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 거예요. 저희 길가에 있는 박스들 가져다가 재활용 많이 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제가 앞으로 갈 길이 한 2, 30분을 더 걸어야 되는데 이걸 주워서 포기를 못하겠어요. 이렇게 눈이 내리고 찬 바람이 부는데도 <laughs> 이거 아까워서 포기를 못하고 들고 걸어가고 있습니다. 몽클님 반응이 어떨지, 왜 그런 짓을 하고 있냐고 하실 것 같아요. 그거 그냥 놓고 오지 뭐하러 그 추운데 그걸 들고 오냐고 분명히 뭐라 <laughs> 하실 것 같은데 그 이상한 집착이 생겼어요. 공방하면서 이 박스만 보면은 아까워서 그냥 다니지를 못해. <laughs> 그래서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비효율적인 삶을 살고 있는, 네. 하지만 눈에 밟히는 걸 어떡해요. 사실 손도 굉장히 불편하고 그렇긴 하지만 가져가서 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으니까 네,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로질러서 간다고 <laughs> 가고 있는데 그래도 굉장히 멀어요. 중간에 포기하고 자전거를 대여를 해서 탈까 했더니 또 눈이 와가지고 이 미끄러운 길이 많아서 자전거도 타기가 좀 그렇고, 그 자전거 타면 얘를 포기해야 되잖아요. 지금까지 들고 왔는데 지금 <laughs> 되게 굉장히 불편한 자세로 얘를 들고 다녀서 도로에 계신 분들이 저 여자분은 도대체 뭘 하는 사람이길래 저렇게 큰 박스를 <laughs> 들고 힘겹게 저렇게 가고 있나 하실 거란 말이에요. 지금까지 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자전거 타겠다고 포기도 못 하겠는 거야. 그래서 여전히 비효율적으로 이렇게 <laughs> 들고서 가고 있습니다. 좋은 아이디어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. 하지만 제가 오늘 집에서 늦게까지 늦잠도 자고 바람도 좀 쐴 겸 이렇게 걷기로 작정을 한 거기 때문에, 왜냐면 평소에 걸을 일이 너무 없어요. 유산소를 또 많이 안 해가지고 가끔씩 한 번씩 이렇게 걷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결정을 한 거기 때문에 네, 오늘은 조금 불편하게 가고 있지만 앞으로는 네, 이런 짓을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불편하니까, 비효율적이니까. 하지만 재밌는 경험이었고요. 오늘 조카 애들이 놀러 온 데서 설레는 마음으로 공방에 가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지금 한파에 너무 춥고 길도 미끄럽고 감기는 떨어질 생각을 안 하고 막 콧물 찔찔 나고 몸살 자꾸 나고 막 힘들어 죽겠는데, 여러분들 중에도 그 감기 몸살 이런 것 때문에 지금 힘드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. 옷 진짜 따뜻하게 입으시고 집 따뜻하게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맛있는 거 건강한 음식 많이 드시고 잘 쉬시고 우리 체력 관리를 잘 해서 앞으로 또 새해를 열심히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. 저도 힘이 나는 날은 힘을 내겠습니다.